오버워치 풀오비드만.
개좋.
<laughs>
응. 어, 뭐냐. 아, 이 새끼들 내가 하려는 거 다 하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아, 이 새끼들 질겜러네.
어차피 뭐 빠덴데 뭐. 빠데는 항상, 빠데는 항상 질겜이죠.
내 이름은 맥크리.
경쟁전 하면 스트레스 받아. 너무 고정픽이야.
아는 사람들끼리 하는 게 나아. 그렇지. 육 인 픽, 육 인, 육 인 큐 돌, 육 인 큐 돌리는 게 제일 나아.
어, 육 인픽이나 오 인, 어, 오 인큐, 육 인큐 딱 좋아. 한 세 명, 네 명이서 하면 간혹가다 하나씩 끼는
알아서 이렇게 딱 역,
뭐 세계 어딘가에서 양인들이 있겠지.
그 자기만의 세계를 가진 분들이 있어서 힘들어요. 승률, 승률 사십 퍼센트밖에 안 돼, 경쟁전. 완전히 똥이야.
아, 오십이었는데, 오십.
처음에 배치 오십삼, 오십이 받고서, 아, 이 정도면 준수한가 했는데 그냥 막 떨어져, 와.
적의 공격까지
<laughs>
어, 조심해야 돼.
바닥으로 막 쏟아져, 그냥.
나, 나 처음에 오십칠 나오고 안 하잖아, 지금. 오십칠 나오고 한 판 했는데 떨어져가지고, 음, 아, 하지 말아야겠어.
그래도 배치 잘 됐나 보다.
이러고 안 하고. 황금 무기가 중요하냐, 씨발.
응.
야, 니가 꼬셔.
응?
밖에서 꼬셔서 들어와.
사, 삼, 이.
어딘데 꼬셔도.
이제 밖에서 꼬셔서 들어오면은 <laughs>
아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죽여줄게, 내가.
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디바가 들어올 거야, 이제.
야, 근데 그, 그거는 꼬시지 마라.
내가 있는 걸 봤어.
네, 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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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옆으로, 옆에서 온다.
파라 쏘고 난리 났다. 어머?
오.
원큐 잡아버렸네?
야, 쟤네 돌았다 벌써. 가자.
어머. 이리 와요. 떴어요. 아! 뜨는 건 답이 없다.
아, 씨발.
리퍼, 리퍼한테 파라가 뜨는 건 답이 없다.
아직 모자라.
천재인데?
안되겠다. 바꿔야겠다.
잃었습니다.
빨리 바꿔야지.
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.
오늘도 하이라이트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.
영혼의 옴닉. 아이, 존나 아프네. 아이유. 파라다, 파라.
파라 있으면 귀찮아지는데? 왼쪽에 발소리 없고.
온다. 음, 잡았지롱. 나는 못 잡아도 내 포탑은 잡는다.
내가 잡았어.
아니야?
제 킬입니다. 트레이서는 날 귀찮게 하네.
야, 기다려봐. 내가 하나만 주워올게. 주워. 주워오면 너의, 너의 몫이다. 이 새끼들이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네. 이제,
얘는 내가 있는 걸 모르나 봐.
응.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고 있어, 얘네.
뒤에! 안쪽에 루시우 있다.
아, 아, 체크.
구멍 안에.
지금 나랑 위기토 중이야.
잡고.
나이스. 어랏.
왼쪽에 발소리 들린다, 왼쪽에.
응.
똥 하나 집에 가시고. 리퍼도 집에 가시고. 파라가 내가 있는 자리가 뻔한데 안 때리네. 있는 데가 완전히 뻔한데. 아유. 루시우 굶기는 건 답이 없다.
겐지가 함께한다.
집에 가. 겐지, 왼쪽 겐지. 아, 이거 뒤에 타워가 때리니까 반사돼. <laughs> 타워 두 개가 때리니까 반사됨이 만만치가 않네. 집에 가시고. 파라가 위치 본 것 같은데?
응.
왼쪽.
하나 왼쪽. 딸피.
솔저 다운. 리퍼 들어온다, 오른쪽. 리퍼 왼쪽 돈다.
파라 소리.
하늘에서 정의가
중심.
안, 안타깝다.
솔저, 솔저 밑에.
아, 이 반사됨 진짜. <laughs> 타워가 때리는 거 다 튕겨나와. <laughs> 내가 안 쳐도 죽어. 뭐야? 뭐지, 이 공허함은? 준수하게 여기다 박아볼까?
야, 방어팩 졸라 많아. 거기 봐봐. 나와봐.
죽여줘, 빨리.
집에 가요. 어이. 집에 가요. 어디 가요? 집에 가요. 헤드셋의 가장 큰 장점이지. 점프하기가 편해. 음, 일 분 삼십 초.
아무나 맞아라. 어, 아프다.
원숭이 집에 가.
풀렸어, 얘네.
뭐야, 넌? <laughs> 반사할 거 그냥.
존나 막, 이렇게 막, 손만 졸라 돌리고 있지.
아, 이 돌리고 왔어.
돌리네.
아. <laughs> 구 기다렸다 왔네. <laughs> 얘가 궁 쓴 줄 알았는데, 아.
뭐요?
<laughs> 완전히 낚였다. 겐지가 이쪽으로 돈단 말이지. 궁은 찾고. 아!
남은 시간 삼십 초.
그거 반사하네. 나만 노리고 오시나봐, 이거.
뭐, 못할로?
아니, 겐지가 노릴 게 나밖에 더 있...
남은 시간 십 초.
가라, 집에 가고. 정의가 내려.
너도 내려.
집에 가시고. 솔저도 집에 가고. 아이고, 루시우.
먹힌다, 먹힌다, 먹힌다.
큰일 났는데, 이거?
그지? 근데.
위험하다. 아, 겐지가 왔어. 아. 안 쏠 수가 없는 상황인다.
어. 아, 먹혔네.
이럴 때가 제일 마음 아프지. 추가 시간에 지는 거. 아, 근데, 아우, 겐지가 완전히 그냥 정석이야. 나만 조져. <laughs> 나에게 나, 남은 건 바스티온뿐이다 하면서.
저거는 좀 운이 좋았네.
저게 바로 충이 아니라는 증거지.
탁월합니다.
겐지가 충이었으면 아마 난 신경도 안 썼을 거야. <laughs>